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씨뿌림 주일이고 또 사일구 혁명 기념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의의 종의 삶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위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입니다. 또 이번 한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며 겸손하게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간 우리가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로 드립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이 한 주간만이라도, 아니 내 몸이 힘들면 성금요일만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의 자리에 나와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오늘 이 땅의 사람들은 종이 되는 것을 싫어합니다. 어떤 누구도 다른 위에 서려고 하지 다른 이의 아래에 종처럼 살아가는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이 주인 되고 자신의 마음대로 이 땅을 살아내고 싶어 합니다. 주인이 되려고 돈을 더 많이 벌려고 하고, 주인이 되려고 더 명예를 갖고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돈도 명예도 사람에게 만족함을 주지 못합니다. 내가 그것들의 주인이 되려고 할수록 그것들이 내 삶의 주인이 되고 나를 묶어버립니다. 십육 절에 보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삶의 이유와 목표점을 달리한다면 우리의 삶이 백팔십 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제가 부목사 시절에 교육부서를 담당하면서 아이들 부모님들로부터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목사님, 대학 가면 열심히 신앙생활 하라고 할게요. 그런데 단 한 번도 대학에 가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아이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삶에 있어 주인이 계속 바뀌기 때문입니다. 고삼 공부하는 학생에게는 대학이 주인입니다. 그래서 그 대입 입시에 맞추어서 자신의 시간도 건강도 심지어는 신앙생활까지 조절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대학에 가면 무엇 하나요? 또 다른 주인이 나타납니다. 취업이라는 주인이, 나중에라는 결혼이라는 주인이, 가정이라는 주인이, 직장에서 진급이라는 주인이, 또 물질이라는 주인이 계속해서 삶 가운데에 나타납니다. 결국 내가 주인이 되려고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단 한 번도 나는 주인이 되어보지 못하고 조종만 당하고 살아가는 삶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가 주인이 되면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바뀔 수 있습니다. 간단히 고삼 학생들에게 저는 시험기간, 뭐 수능을 앞두고 신앙생활을 소홀히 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여러 번 교육하고 가르쳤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돈을 많이 벌면 무엇할까요? 인생의 목적의 이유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 목표인데 내가 가야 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삶이 아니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행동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인생의 주인 되면 물질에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주일에 직장에 가야 하는데, 주일을 성수하지 못하는데 이런 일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기에 그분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과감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삶의 어떠한 선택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드리는 종이라는 것을 고백하면 주인의 기쁨을 위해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는 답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의 사람들은 돈을 주고 권력 주면 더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런데 결국 그 욕심이 그 사람을 망가뜨리는 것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보았습니까? 여러분, 사람만 망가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 욕심이 가정도 망가뜨리고 그 욕심이 이 사회도 망가뜨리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많이 보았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오늘 내가 이 땅 가운데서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있고 내 삶이 누구에게 순종하고 있는 삶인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누구에게 순종하는 삶인가요? 나의 욕심과 욕망입니까? 세상의 물질과 명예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입니까? 오늘 우리의 선택은 늘 어떤 순간에 놓여도 한결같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선택이 왜 중요한지가 십육 절 후반부에 나옵니다. 세상을 선택하고 나의 욕심과 욕망을 선택해 그 종으로 살아가는 자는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 예수님을 따르고 나의 신앙의 삶이 모든 선택의 기준으로 삼아져 있는 자는 의에 이르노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사망에 이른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간단하게 육신의 죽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육신의 죽음만을 의미하는 사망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세요, 여러분. 에덴에서 죄를 짓고 하나님께 그 에덴에서 쫓겨났습니다. 욕심과 욕망이 지배하는 삶 가운데 세상 가운데로 추방되어서 그들이 육신의 몸으로 살아간 세월이 구백 년이 넘습니다. 그런데 육의 삶을 구백 년을 살면 무엇합니까? 영적으로는 죽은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그러니 육신의 죽음 전에 먼저 우리에게는 영적인 죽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육신의 죽음 뒤에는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한 번의 선택이 내가 누구의 종으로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영의 죽음이요, 육신의 죽음이요, 영원한 죽음, 세 번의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우리들의 삶, 그리고 그분을 주인으로 여기고 그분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 삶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에 의에 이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의에 이른다는 것은 먼저 영적으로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지배와 그분의 다스림, 우리의 삶은 낮의 해와 밤의 달도 해치지 못하는 세상 가운데에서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삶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우리도 육신의 몸을 갖고 살아가기 때문에 때가 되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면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보혈로 인해 우리는 깨끗함을 받고 우리의 삶에는 더 이상의 죽음이 없는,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슬픔도 없는 그 나라, 우리 예수님이 준비하신 그 집에서 영원토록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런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삶, 의의 종의 삶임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제 우리의 삶이 바뀌어야 됩니다. 의의 종의 삶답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십팔 절과 같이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의 종이 되는 삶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 삶은 여러분 누가 제일 잘 알아요? 내가 잘 알아요. 여러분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아마 늘 고민이 있고 갈등이 있을 겁니다.
뻔히 주인인 예수님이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다 알면서도 먹고 산다는 이유로, 세상에 속해 살아간다는 이유로 얼마나 우리가 고민하고 갈등하는 삶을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깨어져야 돼요. 사실 가치를 놓고 보면 고민하고 갈등할 문제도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과 연결되고 이것보다 이 세상 가운데 더 가치 있고 더 큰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문제가 아니고 갈등이 아님에도 내 삶에 주어지는 것들, 내 눈앞의 현실, 나에게 놓여있는 눈앞에 보여지는 것들 때문에 갈등하고 고민합니다. 여러분, 믿음 안에서 내려놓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십구 절과 같이 우리의 육신이 연약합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나의 삶이 더 중요한, 나의 삶에 더 중요한 것보다 덜 중요한 것을 붙잡으려고 하는 삶이라면, 여전히 내 삶이 눈앞에 보이는 것을 잡으려고 정말 중요한 것들을 놓치고 있는 삶이라면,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바로잡으시고 주님 앞에서 의의 종답게 살기 위해 결단하고 내려놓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의의 종으로 살기 위해서 여러분 결단하시고 다짐하십시오. 이제 그 거룩함에 이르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답게 살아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은 예수 닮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닮아가는 것의 다른 이름이 무엇일까요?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나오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거룩함에 이르라. 우리가 예수 닮아가는 것은 거룩함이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얼마나 잘 살았는가? 내가 어떤 일을 했는가? 내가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었는가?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는가? 이런 것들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인가? 오늘 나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가? 구별되고 깨끗한 사람인가? 다른 이보다 하나님 앞에 주님의 의의 종답게 살기 위해, 정결하게 살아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노력하고 고민하고 갈등하고 번민했는가? 이것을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 기도해 주셨지만 오늘날 교회가 손가락질 당합니다. 교회가 세상 가운데서 빛과 소금이 아니라 문제거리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교회다움은 무엇일까요? 순결함과 깨끗함과 거룩함입니다. 세상과의 구별입니다. 그런데 세상 가운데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교회는 거룩하고 깨끗한 교회입니다. 세상의 어두움 앞에 당당히 맞서는 교회이고 세상의 불의 앞에 당당히 의로움으로 맞설 수 있는 교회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커야지 힘이 있다고 생각하고 교회가 커야 제대로 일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큰 교회가 아니고 작은 교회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거룩하여서 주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이 땅 가운데에서 펼쳐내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요. 그 모습 통해서 세상 가운데에서 빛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건물로서의 교회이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내 몸은 거룩한 성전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바르고 정직하고 순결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세상 가운데서 드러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나를 통해 이 땅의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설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한국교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뜨거움입니다. 한국교회는 뜨거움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있습니다. 기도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뜨거움이, 성령 충만함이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흔히 극우라고 말하는 자들은 거리에서 아멘을 외칩니다. 할렐루야를 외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여 주여 하고 외쳤는데 막상 주님의 모습을 세상이 보지 못합니다. 모든 사람과 화평하지도 거룩하지도 않기에 아무도 그들의 모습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우리 믿는 자들의 모습을 바로 보아야 합니다. 절대로 주님 앞에 의의 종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내 고집과 내 아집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요, 나의 어리석은 이성적인 판단과 생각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오직 성경적으로, 오직 내가 닮아가야 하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으로, 그분이 원하시는 삶을 통해 내가 거룩해지고 내가 정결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야, 네 눈이 범죄하면 네 눈을 뽑아라. 네 손이 범죄하면 네 손을 잘라라. 왜요? 그만큼 거룩하게 살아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종이 되고 싶다면 그 정도의 각오와 결단이 있을 만큼 그렇게 거룩하게 살아내라는 것입니다. 결코 세상의 유혹을 쉽게 넘기지 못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세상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주님의 자녀라는 이 특권을 누리기 위해 오늘도 여러분 스스로가 나를 쳐서 주의 말씀 앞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내가 살아가는 삶에는 의의 열매가 맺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뭐 누군가를 폄훼하는 것이 아니라 전과자의 삶, 전과자 죄를 짓고 살아가는 자의 삶의 열매를 한번 볼게요. 그 삶의 열매가 자녀가 잘되고 그 사람의 삶에 복이 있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좋은 사람들이 곁에 있고 이렇습니까, 여러분? 그렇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이 가정은 파괴되고 자녀가 엇나가고 부모를 보려 하지 않고 심지어 그 삶이 평생 감옥에서의 삶이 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 맘대로 살아가는 죄를 짓고 살아가는 것에 대한 열매입니다. 그 열매가 삶의 과정을 통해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에 우리는 하나님의 의의 병기, 정의의 도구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의의 병기가 되고 정의의 도구로 이 땅을 살아내는 자의 삶에는 어떤 열매가 나타나야 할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야 합니다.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내는가에 따라서 내 삶 가운데에 주어지는 열매가 달라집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보세요, 여러분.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는 이 사도 바울의 물음 앞에 여러분의 삶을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목사님, 제 삶에는 의의 열매를 드러낼 게 없습니다. 여러분, 깨달았으면 그것이 은혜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깨닫는 것이 은혜입니다. 지금 알았다면, 이제 알았다면 이제부터 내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아무것도 없다고 책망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이제부터 새롭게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주님의 의로운 종답게 거룩하게 살아낼 때에 그 삶 가운데에 의의 열매를 주실 것입니다.
사랑의 열매를 주실 것이고, 희락의 열매를 주실 것이고, 화평의 열매를 주실 것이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주실 것이고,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풍성히 주실 것입니다. 그 열매를 통해 내가 예수 믿는 사람, 내가 주님의 의로운 병기, 세상의 빛과 소금임을 온전히 드러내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선택은 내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답게 여러분이 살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성령의 충만한 열매가 주렁주렁 맺어져서 세상 가운데서 그 열매를 드러내고 간증하는 그러한 축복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보면 이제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이제 마지막은 영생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이 무엇이라고요? 영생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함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죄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의로운 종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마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주의 나라에 들어가 주님이 준비한 그 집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살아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영생을 위한 준비하십니까? 두 분밖에 대답을 안 하셔요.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한 준비를 하십니까? 거룩함의 열매는 맺어서 세상 가운데 자랑할 것들이 많은데 이제 이 영생의 나라에 들어갈 준비 하시냐는 거예요. 사실 부모가 자식에게 무엇인가를 주고 싶은 마음은 아마 끝이 없을 거예요. 저희 장모님은요, 뭐 아이들 한 달이면 꼭 두세 번씩은 보시는데 볼 때마다 만 원이라도 용돈을 주셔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돈인가요? 사랑인가요? 사랑이죠. 압니다. 마음입니다. 아마 이런 마음은 여러분 모두에게 있을 것입니다. 이 자식을 향한 마음 때문에 세상 것을 물려주기 위한 준비는 너무도들 많이 합니다. 자식을 위해 집을, 땅을, 건물을, 아니 최소한 돈 몇 푼이라도 내가 주고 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대부분의 어르신들의 생각이에요. 그런데 그 자녀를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위해 물려줄 준비는 하고 있냐는 거예요. 자녀들과 유산 상속의 문제를 상의해야 하니 내려와라 하면 안 내려올 자식이 있을까요, 여러분? 없겠죠.
두 팔 걷어붙이고 바로 내려올 거예요. 그런데 신앙의 문제에 상의하라 하자 와라 하면 엄마 나 힘들어. 조금만 좀 편해지면 믿을게. 어머니 저도 믿고 있어요. 라는 말뿐 아마 진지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들으려고 하지 않는 자녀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영생을 준비하며 사후 대책이 필요합니다. 사후 대책, 내가 죽은 후에 내 자식을 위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성경에서 일천번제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왕의 자리에 앉으면서 자신의 신앙의 마음을 담아서 주님께 일천번제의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이 솔로몬에게 내가 네게 무엇 해주기 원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 물음을 들었던 그 말씀 가운데에서 아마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일천번제라는 것이 있는 것은 대한민국밖에 없을 거예요. 거기에서 모티브를 따서 일천번제라는 것이 대한민국에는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천번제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일천번 헌금을 하라는 의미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 모티브를 통해 깨닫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감동시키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요, 해마다 부흥회를 했거든요. 부흥회 때면 아이들을 위해서 예물을 바쳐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팔았습니다. 목걸이도 팔고 반지도 팔고 팔찌도 팔고 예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간단해요. 제 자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대학 가라고 좋은 직장 가라고 아닙니다. 아이가 평생 하나님 붙들어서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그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쉬지 않고 기도하며 매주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의 영혼을 위해서 영생을 위해 어떠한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의의 종으로 내 자녀만큼은 구원받고 갈 수 있는 그 은혜와 소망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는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마음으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었어요. 한국교회는 다음을 놓치고 있습니다. 이미 중간다리는 무너진 교회들이 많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이 자리에 분명히 사십 대, 오십 대들이 앉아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모든 교회들이 사십, 오십 대 중간다리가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영생을 위해서 지금 내 영생에는 한국교회가 투자하고 힘쓰고 있는데 다음을 위한 투자는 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또한 오늘 한국교회가 내 영혼에만 힘썼을 뿐 세상에서 빛과 소금 되어서 그 모습을 보고 자라는 다음 세대들에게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다음을 준비할 수 있는 의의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십시오. 우리의 몸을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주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릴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 모습을 통해 여러분의 자녀들 그리고 이 땅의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의 열매가 무엇인지를 삶 가운데로 드러내시고 간증하시고 자랑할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에서 온전히 선포할 수 있는 빛과 소금의 존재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려 주일, 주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한 날입니다. 하나님이 주일에 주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의의 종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에서 주의 거룩함을 온전히 드러내고 살아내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의의 열매가 맺어져서 삶 가운데에 예수 믿는 자의 삶의 열매를 자랑하고 간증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영생의 축복을 누리며 이 영생의 축복이 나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지는 은혜와 축복이 꼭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